안녕하세요. 생활가전을 고를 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리는 찾아부장입니다. 요즘은 아이들이 야외보다 가정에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아이들 방, 놀이매트 등의 정리에 최적화된 휴대용 무선 미니 청소기를 소개하려 합니다. 청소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흡입력인데요. 십만 알피엠의 초고속 회전이 가능한 비엘디씨 모터가 탑재되었으며 이 킬로그램은 가볍게 들 수 있는 순간 최고 만 오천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동급 청소기 중 최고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흡입력을 바탕으로 현재 찾아부장 아이들 놀이방 청소기는 네이버 판매 일 등과 함께 이미 많은 가정에서 아이들의 기관지 건강을 위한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실속형인 구성품은 청소기인 본체와 이십 센티미터의 틈새 노즐, 가정용과 차량용 충전기, 그리고 세워서 충전과 보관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스탠드형 거치대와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필터는 현재 기간 한정 사은품으로 세 개를 추가로 증정해주고 있습니다. 로켓 모양의 디자인에 색상은 다크 그레이로 세련된 스타일인데요. 오백오십 그램의 초경량 무게로 아이들까지 간단히 사용이 가능하며 초경량이라 청소를 오래 해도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아 피로가 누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체와 배터리까지 국내 제조사의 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지원됩니다. 찾아부장 아이들 놀이방 청소기는 강한 흡입력으로 아이들 방, 놀이매트는 물론이고 거실과 소파 틈새 사이사이 등 다방면에서 사용이 가능해 폭넓은 활용성을 보여주는데요. 각종 먼지와 이물질까지 쉽게 정리되는 것이 동급 최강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틈새 노즐과 기본 브러쉬는 사용이 간편해 청소 상황에 따라 사용하면 훨씬 수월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아이들 기관지 건강에 초점을 맞춘 청소기답게 필터 기능도 아주 뛰어난데요. 공기청정기에서 쓰이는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로 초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팔 퍼센트까지 거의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 더러워진 필터는 물세척이 가능해 관리가 편하면서 반영구적이라 실용적이기까지 합니다. 청소 모드는 두 가지로 일반 모드와 터보 모드가 있습니다. 사용법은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전원이 켜지며 일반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터보 모드, 한 번 더 누르면 전원이 꺼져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무선 제품인 만큼 배터리 용량도 아주 중요한데요. 이천오백 밀리암페어의 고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로 일반 모드는 삼십 분, 터보 모드는 십오 분까지 사용이 가능해 무선이지만 넉넉한 사용시간을 보여줍니다.
찾아부장 아이들 놀이방 청소기는 안전이 우선적으로 제작되었는데요. 사용 중 필터 결합이 잘못되어 있거나 내부에 먼지가 과하게 차 있으면 과부하, 과사용 방지를 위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이러한 안전장치로 인해 아이들이 만져도 걱정 없게 설계되었습니다. 먼지통은 투명한 재질로 각종 먼지와 이물질이 눈으로 바로 확인이 돼 관리가 한층 더 쉬운데요. 먼지통을 비우는 방법은 본체와 분리하거나 또는 원터치 버튼만으로 간편히 비워줄 수 있습니다. 먼지통 청소는 필터와 마찬가지로 물세척이 가능해 쉬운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찾아부장 아이들 놀이방 청소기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아이들의 야외 활동이 힘들어진 요즘 아이들 방, 놀이매트, 그리고 거실과 소파 등의 틈새까지 넓은 활용 반경으로 가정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찾아부장 아이들 놀이방 청소기는 현재 찾아부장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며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본문의 구매 링크 또는 찾아부장 채널 바로 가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좋은 제품, 필요한 제품을 찾아다니는 찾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